믿음과 행함. 믿음과 행함. 1885년 9월 17일 스위스 바젤에서 한 아침 설교. 1890년 6월 16일자 영문 시조에 게재됨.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11장 6절. 그리스도 교계에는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은 믿음을 갖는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다시 말하면 행함은 아무것도 아니며 믿음만이 필수적이라는 뜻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말한다. 그러므로 그 자체만으로는 의미가 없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기를 거절하면서도 믿음에 관해서는 많이 언급한다. 그러나 믿음에는 근거가 있어야 한다. 하나님의 약속은 모두 조건부로 이루어진다. 만일 우리가 그분의 뜻을 행하면, 만일 우리가 진리 안에서 걸어가면 우리는 우리가 바라는 바를 구할 수 있으며 그때 그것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것이다. 우리가 순종하고자 열렬하게 노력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탄원을 들어주실 것이다. 그러나 불순종할 때 그분께서는 우리를 축복하지 않으실 것이다. 하나님의 계명을 불순종하고자 택하면서 우리가 믿음, 믿음, 오직 믿음을 갖자라고 부르짖는다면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이라는 대답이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올 것이다. 그런 믿음은 다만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와 같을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의 덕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의 몫을 감당해야 한다. 우리는 성실하게 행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다. 그대들은 주님을 위해서 큰 일을 이루고자 어떤 큰 기회를 기다리면서 게으르게 앉아 있어서는 안 된다. 그대들은 그대들의 앞길에 놓여있는 의무를 등한히 하지 말고 그대 주위에 열려있는 작은 기회들을 이용해야 한다. 씨름하고 애쓰고 노력하라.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해야 한다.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 씨름하고 애쓰고 노력하고 고민해야 한다. 우리는 우리 앞에 항상 주님을 모셔야 한다. 깨끗한 손으로, 청결한 마음으로 우리는 우리의 모든 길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자 애써야 한다. 구원하기에 능하신 분 안에 우리를 위한 도움이 준비되어 있다. 진리와 빛의 영은 그 신비한 역사를 통하여 우리를 소생시키고 새롭게 할 것이다.
우리의 모든 영적 개선은 우리 자신으로부터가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이다. 진실한 일꾼은 그를 도와주는 신령한 능력을 갖게 될 것이다. 그러나 게으른 자는 하나님의 영의 도우심을 받지 못할 것이다. 우리는 어느 정도 정력을 쏟고 있다. 우리는 열렬해지기 위해, 회개하기 위해 모든 더러운 것들로부터 우리의 손을 깨끗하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청결하게 하기 위해 열정적으로 노력해야 한다. 우리는 우리의 노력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을 믿고 가장 높은 표준에 도달해야 한다. 우리는 찾고 싶으면 찾되 믿음으로 찾아야 한다. 우리는 우리에게 문이 열리도록 두드려야 한다. 성령은 우리의 구원에 관한 모든 것이 우리 자신의 행동에 달려있다고 가르친다. 우리가 멸망을 당한다면 그것은 전적으로 우리의 책임이다. 만일 준비가 이루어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영생을 붙들게 될 것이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리스도께 나아가야 한다. 우리는 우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기 위해 성실해야 한다. 죄의 용서는 회개하고 믿는 자에게 약속되어 있다. 생명의 면류관은 끝까지 충성한 자의 상급이 될 것이다. 우리는 이미 받은 은혜를 통하여 진보함으로써 은혜 안에서 자라날 것이다. 하나님의 날에 흠없이 나타나고자 한다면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점없이 우리 자신을 보존하여야 한다. 믿음과 행함은 손을 맞잡고 함께 간다. 그것들은 승리의 사업의 조화를 이루어 활동한다. 믿음이 없는 행함은 죽은 것이며 행함이 없는 믿음도 죽은 것이다. 행함은 우리를 결코 구원하지 못할 것이다. 우리를 위해 효력을 나타내는 것은 그리스도의 공로이다. 그분을 믿는 믿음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모든 불완전한 노력을 하나님께 간합되게 만드실 것이다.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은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믿음이 아니다. 구원하는 믿음은 사랑으로 역사하고 영혼을 정결케 하는 믿음이다. 분노와 의심 없이 하나님을 향하여 거룩한 손을 드는 자는 하나님의 계명의 길을 지혜롭게 걸어갈 것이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자 한다면 죄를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하여 먼저 죄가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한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에 대한 확고한 기초를 놓아야 하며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져야 한다.
그러면 그 결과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에 대한 순종으로 나타날 것이다. 사도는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고 말한다. 믿음과 행함은 우리를 균형지게 유지시켜주며 그리스도인의 품성을 완성하는 사업에서 성공하게 해줄 것이다. 예수께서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하신다. 세상의 양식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사도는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고 말했다. 동일한 법칙이 우리의 영적 양식에도 적용된다. 영생의 떡을 원하는 자는 그것을 얻기 위하여 노력하도록 하라. 우리는 이 지구의 역사에서 중요하고 관심이 집중된 시기에 살고 있다. 우리는 예전에 가졌던 것보다 더 큰 믿음이 필요하다. 우리는 위로부터 오는 힘을 더 굳게 붙잡을 필요가 있다. 사단은 그가 일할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이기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해 활동하고 있다. 바울은 그의 구원을 이루는 일에 두렵고 떨렸다. 그러므로 우리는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우리 중에 혹 미치지 못할 자가 있을까? 우리 중 누가 영생 얻음에 합당치 않은 자로 드러나지 않을까 두려워해야 하지 않겠는가? 우리는 깨어 기도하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해야 한다. 예수께서 우리의 부족을 채워주심. 죄악이나 나태함에 대한 핑계는 없다. 예수께서는 길을 인도하셨고 우리가 당신의 발자국을 따르기를 바라신다. 우리가 미칠 수 있는 범위 안에 구원을 가져다 주기 위해 그분은 우리들 중 아무도 할 수 없는 고통을 받으시고 희생을 당하셨다. 우리는 용기를 잃을 필요가 없다. 예수께서는 사람에게 신령한 능력을 가져다 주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 그리하여 그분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는 그분의 형상으로 변화될 수 있게 되었다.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고 이 목적을 위해 노력할 때 예수께서는 이 의도와 노력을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봉사로 받으시고 그분 자신의 거룩한 공로로 부족을 채워주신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당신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당신의 아버지의 계명에 충성하지 않는 자들을 받아들이지 않으실 것이다.
우리는 믿음에 관하여 많이 듣고 있다. 그러나 행함에 관하여 더 많이 들을 필요가 있다. 많은 사람들은 안이하고 평안하고 고생 없는 신앙생활을 함으로써 자기 자신의 영혼을 속이고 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고 말씀하신다.